새해가 시작되고 예, 주식시장이 힘없는 흐름이 연일 반복되고 있습니다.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증시가 뭐 연속 하락 뭐 나올 수 있죠. 그런데 자, 오늘까지 육 거래일 연속 증시가 하락하고, 그냥 육 거래일 연속 하락한 게 아니죠. 육 거래일 연속 음봉을 만들다 보니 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힘든 시간이 연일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증시토크에서는요, 이 점을 분석하면서 자, 과거에는 어땠는지, 그리고 이런 연속 음봉, 그리고 연속 하락이 나오고 난 다음에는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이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예, 주식시장이 예, 일월 삼일부터 해서 예, 육 거래일 연속 예, 음봉 하락하고 있습니다. 첫날은 기분 좋게 증시 기대감 속에 강하게 상승했지만 그 다음부터 연일 하락하다 보니까요. 뭐 처음에 한 이, 삼 일 정도는 그러려니 했지만 예, 그 하락 과정에서 음봉이 발생하다 보니 예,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냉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원인들이 어, 증시를 이렇게 억누르고 있죠. 자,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후퇴하고 있고, 중동 불안, 그리고 대만과 중국 사이의 어, 양안 문제, 그리고 대북 문제, 그리고 여기에 상장사들의 아쉬운 실적 등 예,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보면요, 코스닥 지수라든가 중소형주 지수는 코스피 종합지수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 원인은 또, 어, 뭘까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요, 매년 연말, 매년 연초 발생하게 되는 예, 어, 배당락과 배당금을 노린 차익거래로 추정이 되는 기관의 매물이 조금 뒤늦게 쏟아지면서 예, 코스피 지수가 특히나 연속 음봉에 육 거래일 연속 음봉에 육 거래일 연속 하락을 만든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코스닥 지수나 중소형주 지수는 강보합 수준에서 선전하고 있죠. 자, 그런데 어쨌거나 육 거래일 연속 한국의 대표 지수인 코스피 종합지수가 음봉, 육 거래일 연속 음봉, 육 거래일 연속 하락을 만들다 보면 이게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그런데요, 이 현상이 흔하냐? 흔하진 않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도표가 두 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연속 음봉, 연속 음봉 일수를 카운팅한 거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연속 하락 일수, 똑같이 이천이십 년 이후로 연속 하락 일수를, 예, 하락 일수를 조사를 해봤어요. 자, 이 번이 바로 여기입니다. 제 머리를 살짝, 예, 연속 하락 일수 딱 있고요. 연속 음봉 일수, 예, 이번에 딱 육 거래일 있죠. 눈높이 맞춰보면 나오죠. 아이고. <laughs> 자, 이 번이 만만치 않구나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예, 오늘 칼럼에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육 거래일 이상 코스피 지수가 음봉을 기록한 횟수는, 예, 제가 카운팅을 해봤더니 이천이십 년 이후, 예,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십 년 이후, 예, 열네 번 있었습니다. 열네 번. 예, 뭐 대표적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팔 연속, 팔 일 연속 음봉이 있었고, 이천이십 년 시월과 구월에 한 번씩 구, 일곱 번 연속 음봉이 발생했었어요. 연속 하락 일수도 보게 되면요. 어, 여섯 번 이상 코스피 지수가 연속 하락한 일수는 총 열세 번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에 여덟 번, 예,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에 팔 거래일 연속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요 기간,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최근까지 이게 구백구십사 일인가? 예, 거의 천일 동안, 거의 천일 동안, 예, 이렇게 육 거래일 연속 하락한 경우는, 육 거래일 연속 음봉을 기록한 경우는, 예, 열 몇 번밖에 안 되잖아요. 예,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아, 일 퍼센트 넘는 거라. 일 퍼센트 수준의, 와, 정말 드문 그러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나, 예, 연속 음봉과 함께 연속 하락이 발생한 경우, 요것도 또 카운팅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좀 시계열을 늘려서요. 이천 년 이후부터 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여덟 번 연속 음봉에 여덟 번 연속 하락한 케이스는 이천십팔 년 시월, 그리고 일곱 번 연속 음봉에 일곱 번 연속 하락한 경우가 이천십삼 년 사월에 있었고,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천십구 년 삼월, 어, 요때가 여섯 번 음봉에 여섯 번 하락으로 이번에 케이스하고, 예, 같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연속 여섯 번 연속 음봉에 여섯 번 연속 하락한 케이스가, 그 이상 하락한 케이스가, 예, 극히 드물었다. 이천 년 이후부터 카운팅을 하면 이게, 어, 이십사 년이니까요. 거의 사천팔백 일? 예, 어휴, 엄청난. 야, 이거는 정말 드문 현상이에요. 와, 그러면 이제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런데 저 시기들, 제가 통통통통통통 적어놓은 시기들 한번 여러분들 오늘 한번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부정적일까? 이후에 시장이 부정적일까? 라는 점을 생각해 보면, 어, 일단 심리에는 부정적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 증시 상황에선, 예, 투자자들의 심리를 꽁꽁 얼어붙게 만든 것은 사실이에요. 아유, 코스피 지수 꺼내봤는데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 연속해서 파란봉이야. 그러면 예, 뭐 꽁꽁 얼어붙은, 예, 얼음 마냥, 예, 불안해지게 되죠. 그런데 그 이후의 시장을 보게 되면 시장이 뭐 어떤 때는 한 번 더, 어, 이렇게 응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그 후에 시장이 바닥을 잡는 경우들도 많았고요. 어, 응 하더라도 이후에 시장이, 예, 바닥을 잡았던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신 그 계기가 대바닥은 아니었어요. 연속 음봉의 연속 하락, 육 거래일 이상, 예, 이상 연속 음봉의 연속 하락이 발생했을 때 대바닥은 아니었지만 중기 바닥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예, 미래는 알 수 없죠. 저러다가 한 번 더 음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 과정이 어떤, 예, 어, 쌓여있던 고름을 짜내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짜여있던 고름, 어떻게 보면 우리 시장이, 어, 한쪽으로 너무 과하게 쏠렸던, 예, 그러한 부분이 조금은 해소되는 과정, 그러한 과정 속에 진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투자 심리에 휘둘리지 마세요. 파란 게 너무 연속해서 보인다. 이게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이게 이제 과거 이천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서학개미 분들이 없다 보니까 <clears throat> 별로 없을 때였죠. 그때만 하더라도 증권방송에 출연할 때 무조건 빨간 넥타이 했어야 됐습니다. 예, 빨간 와이셔츠, 빨간 넥타이 입는 분도 계셨어요. 예, 빨간 양복에 대한 어떤 선호도가 있었지만 지금은, 예, 서학개미 분들이 많다 보니 뭐 파란색에 대한 어떤, 예, 파란색 음봉에 대한, 예, 거부감도 많이 줄지 않았습니까? 예, 미국 주식은 파란색, 파란색이 상승하는 거니까요. 예, 이런 점을 본다면, 예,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다. 너무 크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시장 노이즈를 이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